온라인 판매로 월 3천만 원 이상 매출을 꾸준히 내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아이 키우며 돈 버는 엄마, 사둥이 엄마 부산정아 섬세한 머니맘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 달에 얼마 더 벌고 싶으세요? 50만 원? 100만 원? 온라인이라고 하는 가게에서 판매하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오늘은 제가 온라인 판매로 월 3천만 원 이상 매출을 꾸준히 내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온라인 판매라고 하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간단히 이야기 드리자면요. 필요한 물건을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저렴한 가격의 상품을 가져와서 가치를 붙여 판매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보기만 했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온라인으로 물건을 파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지금 당장 물건을 팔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대로 따라하시면 추가 수익 무조건 벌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팔 물건이 하나도 없이 온라인에서 상품을 팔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물건을 팔고 있는 사람들 거를 대신 팔아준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쉽답니다. 집 앞 마트를 예로 들면 가게에 있는 많은 물건들을 싸게 들고 와서 가격을 조금 더 붙여서 파는 방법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임대료도 있고 보증금, 권리금, 인건비, 물류비, 보관비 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되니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라인 판매는 무료로 내 가게만 하나 열어두고 여기서 팔릴 만한 상품을 그냥 올려만 두는 거예요. 물건이 팔리면 그때 내 가게에 파는 사람들에게 주문을 해서 물건을 보내주는 것인데요. 이렇게만 해도 저에게 수익이 생기는 방식이랍니다. 저는 이 방법을 접하면서 실제 오랜 시간 일하며 벌었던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지금은 아이들과 시간을 더 많이 보내면서 벌고 있습니다. 실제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성이고 제대로 된 방법이에요. 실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었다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 분들이 모두 한강뷰 아파트를 샀어야 하잖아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렇기에 고정관념을 깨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온라인 판매를 하기 위해서 상품을 먼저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이때 활용하는 게 바로 아이템 스카우트랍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상품을 찾는 것입니다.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상품을 검색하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파는 상품을 보는 거죠. 검색을 많이 하는 상품을 보고 상품을 선정한 뒤에 상품을 구하는 거예요. 보시면 아이템 발굴이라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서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시는데 저는 출산육아 안전용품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조회하기를 누르시면요. 현재 아이템 스카우트는 3개월까지의 정보를 무료로 조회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3개월까지 그 자료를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밑으로 쭉 내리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데 상품 수가 작아서 실제 올리게 되면 사람들에게 이렇게 프티메종 베이비 모니터라고 하는 제품 키워드만 작성을 했을 때 바로 노출될 수 있는 이런 경쟁 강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게 보이네요. 보면 두상 교정 헬멧 이런 게 보이네요. 카테고리는 머리 보호대고요. 검색수는 3,561건에 상품수는 174건이라서 지금 아주 경쟁 강도도 아주 괜찮은 상품이네요. 보면 두상 교정 헬멧, 이거 상품을 한번 도매로 실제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도매로 물건을 파는 사이트가 있어요. 도매 사이트의 네이버 같은 곳인데요. 도매꾹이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도매 사이트가 많은데 아래 링크를 타고 오시면 PDF 파일로 정리된 도매 사이트 리스트를 보내드릴게요. 도매꾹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나오는 대로 이렇게 찾았을 때 검색된 상품이 없다고 나와요. 그러면 이때 좌절을 할 것이냐? 그게 아니고요. 두상교정 헬멧이라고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눌러보시면 이 상품이 어떤 상품인지에 대한 대략적인 개요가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이가 머리에 이렇게 쓰고 있고 이 모습이 마치 그냥 우리가 아이들 싱싱이 같은 거 탈 때 쓰는 이런 완전 모자 같은 느낌도 들죠. 헬멧이라고. 그래서 이거를 유아 헬멧이라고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찾았을 때 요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던 이런 자료들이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매꾹에서 이렇게 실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보고 비슷한 키워드로 검색을 해야 해요. 아기 헬멧으로 검색을 했을 때 실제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최소 2개에 7,800원이고요. 이것을 네이버에서 실제 사람들이 얼마에 판매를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신생아 두상 교정 헬멧이 26,000원, 13,000원, 25,000원, 28,000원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실제 구매 리뷰는 한 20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 키워드를 잘 잡고 들어간다면 바로 실제 판매하는 분들이 이렇게 잡기 때문에 바로 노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이 상품을 최소 2개이기 때문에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2개씩을 팔 것이냐, 아니면 사업자 낮게 구매 가능이기 때문에 한 개를 조금 더 이 가격보다 조금 더 주고 판매를 할 것이냐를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도매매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앞서 도매국에서 봤던 이 상품이 7,700원에 판매, 배송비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7,800원인데 이건 7,700원. 이게 7,400원. 이 상품이죠. 7,400원인데 7,700원, 한 300원 정도 더 비싸게 팔지만 한 개 구매 들어왔을 때 바로바로 보낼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상품을 등록할 때 여기 보이시는 요 화면은 썸네일이라고 해요. 이것을 다른 사람들이 사용을 하지 않는 실제 사용하고 있는 사진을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아래로 내려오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있고 현재 썸네일로 사용하지 않는 이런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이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이 사진이라든지 이렇게 실제 이걸 착용하고 있는 이 썸네일과 다른 사진을 썸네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사이즈는 1000 곱하기 1000으로 맞춰주시면 된답니다. 상세 페이지는 여기 있는 상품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어필해주면 좋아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면 변화될 모습, 아기의 신체 구조는 몸보다 머리가 좀 더 무겁기 때문에 쉽게 넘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점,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적어준다면 약간 공포심을 유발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것을 예방하면 좋은 점들을 사진으로 넣어주시면 아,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는 점을 인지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러한 상세 페이지를 올리고 나서 태그를 쓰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상품 등록 페이지에 오셔가지고 하나씩 보시다 보면 두상 교정 헬멧이라고 하는 것은 출산육아 안전용품 머리 보호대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사용을 하면 되죠. 그러면 이 카테고리명에는 머리 보호대라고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머리 보호대가 나오죠. 그리고 이 상품명에는 여기 보시면 두상 교정 헬멧, 그리고 아래로 내렸을 때 아기 두상 교정 헬멧도 있고요. 머리쿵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제가 머리쿵, 머리쿵, 뭐 두상 교정 헬멧, 아기 두상 교정 헬멧 이런 식으로 뭔가 연관되어 있는 키워드들을 같이 묶어서 키워드로 잡으면 좋아요. 머리 보호대, 아기 두상 교정, 밑에 다른 분들이 어떤 식으로 아기 안전모 쓰고 있는 키워드를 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통 한 5개에서 7개 정도 키워드를 이렇게 나열을 하시면 되고요. 검색 품질을 체크를 했을 때 잘 입력이 됐다고 하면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판매가는 11,900원으로 한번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판매가를 바로 11,900원으로 하지 마시고 15,000원이었는데 실제 전체 할인을 해서 11,900원으로 팔겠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재고 수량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옵션에서 색깔, 컬러, 핑크, 그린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옵션 가격은 추가로 금액이 더 들어가느냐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핑크가 그린보다 1,000원이 더 비싸다. 그러면 플러스 1,000원 이런 식으로 기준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금액이 같으니까 같게 적용을 할게요. 재고 수량은 1,000개나 뭐 이렇게 최대한 많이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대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 썸네일 이 부분 말고 이 사진을 캡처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썸네일 이미지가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추가 이미지도 한 3장 정도는 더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사진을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뭐 상세 페이지에 추가적으로 이미지를 만드셨다면 그런 부분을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동영상도 추가적으로 반드시 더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 이제 상세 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상세 페이지에는 이렇게 사진을 오른쪽 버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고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문구를 좀 잘 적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게 바로 여기 검색 설정의 태그 설정인데요. 이 태그 같은 경우에는 유아 헬멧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노란색 형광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죠. 이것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번호가 표시가 나타나요. 우리가 앞서 찾았던 두상 교정 헬멧을 쓰고 싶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이렇게 따로 형광펜 표시라든지 숫자가 나타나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세요. 대신에 쿠팡에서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태그에다가 적성을 해주시는데 여기에서는 두상 교정 헬멧 이렇게 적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기 두상 교정 헬멧 이런 식으로 해서 총 20개까지 올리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스마트 스토어의 태그에는 이렇게 노란색 표시로 된 걸로 10개를 달아주시고 쿠팡에는 이렇게 찾았던 태그를 10개를, 20개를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상품 등록을 하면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의 상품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품 정보 검색 품질 체크를 한 다음에 저장을 하면 상품이 등록이 되게 되는 것이죠.
스마트 스토어 키워드는 이렇게 등록된 키워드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쿠팡 키워드는 실제 키워드를 조사하면서 찾은 키워드를 모두 다 넣으셔도 됩니다. 상품을 사람들에게 홍보를 할 차례인데요. 이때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지식인이랍니다. 지식인의 관련 상품을 쓸 것 같은 고객을 찾아가 답을 정성스럽게 달아주면 되는데요. 이 답에 링크를 넣어 유입을 시키는 거죠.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포인트를 준다고 해서 초반에 구입하신 분들의 리뷰를 최대한 유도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홍보하는 방법으로는 카페나 블로그, 유튜브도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구매가 일어나게 되면 상품을 주문한 사이트에서 고객 정보를 넣어서 주문을 넣게 되면 고객에게 물건이 가게 되고 고객의 결제 금액은 저에게 들어오게 되는 것이랍니다. 제가 물건 하나 없이 다른 사람의 상품만으로 판매하는 방식인데요. 제품을 미리 구입해서 들고 있어야 하는 부담이 없기 때문에 키워드로 사람들이 오게 만들고 구매를 할 수 있게 이야기를 풀어준다면 어렵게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쉬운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답니다. 처음에는 아무리 좋은 것도 비싸게 팔면 안 돼요. 안 팔리니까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만약 시장에서 가치만 제대로 입증이 된다면 이 상품의 판매가를 올려서 판매를 해도 판매를 이어질 것이고 구매할 사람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브랜드의 힘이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클릭하게 만드는 썸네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세요. 앞으로 도움되는 정보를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